안녕하세요. 바이비트 윤선생입니다. 여러분, 바이비트에서 트레이딩 하실 때 수수료 관리 어떻게 하시나요? 이제는 페이백 플랫폼을 이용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여기 수수료 페이백으로 일 인 평균 칠십삼만 원을 환급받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페이백 플랫폼 테더맥스입니다. 테더맥스에서 삼십육만 이천오백구십이 점 팔육 유에스디티만큼의 수수료 환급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어떻게 해서 이렇게 받을 수 있었는지 페이백률을 살펴보시죠. 테더맥스가 바이비트 유저에게 제공하는 혜택인데요. 삼십 퍼센트 페이백과 이십 퍼센트 할인까지 이 정도는 바이비트 브이아이피 쓰리와 유사하다고 하는데요. 아래 수치를 보면 똑같습니다. 힘들게 거래량 조건들을 채우지 않고도 테더맥스 이용하면 바로 브이아이피를 달 수 있는데요. 무려 삼 단계를 이용하는 것과 같습니다. 저처럼 많은 분들이 테더맥스를 이용해서 현재 오 개월 평균 환급액으로는 무려 구십삼만 원입니다. 심지어 테더맥스 메인 페이지에 있는 이 문구처럼 누적된 페이백 금액은 클릭 한 번으로 페이백을 받을 수 있는데요. 거래소 혜택을 무기한으로 제공하고 페이백 입금도 실시간으로 처리해준다고 합니다. 저도 이런 편의성에 크게 만족하고 있는데요. 테더맥스 어플을 통해 더욱 편리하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 소식을 알림으로 받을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페이백 신청까지 과정을 간소화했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테더맥스는 거래소마다 이벤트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매달 열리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꾸준히 참가할 수 있습니다. 트레이딩 대회들은 높은 상금이 걸려있고 그 과정에서 전부 수수료 페이백 적용이 되니 든든하고요. 물론 제휴 거래소들뿐 아니라 테더맥스 자체에서도 이벤트를 진행하는데요. 꿀 이벤트가 많아서 꼭 챙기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지금은 친구 초대를 진행하고 있네요. 그럼 테더맥스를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원하는 거래소를 클릭하신 뒤에 방법 탭으로 가시면 이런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세 가지 단계를 따라하고 거래소 유아이디를 테더맥스와 연동하면 바로 혜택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세 가지 단계는 오른쪽 상단을 클릭하셔서 네 가지를 천천히 읽어보신 뒤에 진행하시면 문제없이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회원분들은 하단 왼쪽 버튼을 눌러 가이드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테더맥스가 빵빵하게 나갈 수 있는 이유는 바로 많은 사용자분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왜 테더맥스를 선택했을지 생각해보면 이 이유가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유일하게 테더맥스만이 주요 거래소와 공식 계약을 맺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셀퍼럴처럼 계정이 정지될 위험이 없다는 소리죠. 저는 오늘 제가 이용하는 거래소인 바이비트를 보여드렸는데요. 사실 테더맥스는 이렇게나 많은 거래소와 제휴를 맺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하거나 관심 있는 거래소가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정말 허투루 말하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추천해드리는데요. 정말 많은 분이 이용하고 사용하는 페이백 플랫폼 테더맥스 한번 구경하러 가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뵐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